물 꽤 많이 떨어지네. 야, 근데 야, 저렇게 떨어지면 씨, 어마어마하네. 어, 귀 뜨거워. 씨. 예, 소리 들린다. 저기 배관 찾아놨으니까 좀, 좀 파봐. 너 주민이 어디 갔다 왔는데?
뭐야, 남양주 현장 같이 갔다 왔어.
응, 응, 어.
욕조, 욕조 문제여가지고.
야, 그래도 야, 속옷은 명품을 입고 다니네. 아디다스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입어봤는데. 맨날 난 시장에서 파는 거 싸구려만. 아, 와이퍼가 다 얼어버렸네. 아, 눈 오는 날이 제일 싫어 이제. 저는 타이어 여섯 개가 다 스노우 타이어라 마음이 놓이지. 됐지? 진짜 잘 샀는데?
왼쪽으로 돌리면 쭉 내려가잖아.
오, 야. 내가 돈 아끼려고 저 휠까지 다 사버린 거야. 그럼 내가 갈 수 있으니까. 휠이 안 깨져 있으면 계속 타이어 가게 가서 맨날 두 번씩 갈아야 되는 거야. 확실히 눈길에서 어, 엄청 잘 선다니까요. 안 미끄러지고.
하나만 먹어봐.
아니, 됐어요. 저는 안 먹습니다. 네, 아침 안 먹어요. 사장님이나 드세요. 햇빛 비치는 데는 녹았네. 어, 얼어있고.
골목길만 그랬지. 차 다니는 데는 다 괜찮아.
오늘 같은 날 어디 좀 언덕배기 이런 데 가면 큰일 나. 이제 저처럼 뭐 스노우 타이어로 다 돼 있으면 그나마 좀 나은데 스노우 타이어 끼는 사람 별로 없거든 사실.
요즘 누가 손 탔어.
에휴, 안 그래. 끼는 사람은 껴. 고생해본 사람들은. 저기가 저 시립대 오른쪽이 우리 황 사장 딸이 시립대 합격했는데 야, 진짜 공부 잘한 거야. 아, 아직도 안 뚫렸어?
하수구가 일자로 나간 게 아니야 지금.
그래?
예.
시립대가 들어가기 어려워요. 십 위 안에 드니까.
내신 이 등급 돼야 간다니까.
서울에 있는 대학교 가기가 쉽나? 그냥 이름 없는 데는 그냥 그냥 어떻게 들어간다 치지만, 아, 황 사장 우리 동네 자주 오겠네. 우리 동네로 이사 와야 되는데 그럼 사 년 동안 다닐 거 아니야. 아니, 이거 황 사장 딸 졸업할 때쯤 되면 내가 환갑 되게 생겼어요. 사장님은 이미 환갑 넘어갔을 거고.
아, 끔찍해.
아, 육십 대 되어서까지 막 땅 파고 그러면 안 되는데, 땅 안 파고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있을려나 모르겠어요. 물 꽤 많이 떨어지네. 야, 근데 야, 저렇게 떨어지면 젖어 있긴 한데, 아, 에이콘이네. 이쪽에서 세면 공동 배관이거든요. 이, 이쪽 밑은 여기는 이제 세대고. 언제부터 이렇게 번지기 시작했죠? 야, 이 싱크대 호스 봐라. 어휴, 이거 하수구 막히겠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괜히 사람 불러가지고 이제 <laughs> 양심적인 사람 만나면은 호, 호스만 갈고 마는데, 이상한 사짜한테 걸리면은 괜히 막 쑤시고 막 오십만 원 이상 막 그렇게 받는데, 심하면 막 고압세척 해야 된다 그러고. 근데 요즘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야, 이게 진짜 안 좋은 건데. 여기다 구멍을 뚫어주면 좋은데 싱크대 설치하는 사람들이 그냥 아무 때나 뚫고 그냥 뱀처럼 꽈놔. 그러니까 하수구 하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거야. 이 싱크대 설치하는 사람들 때문에. 해볼게요. 만약 돌면 진짜 검사해보자고요.
어, 도는데? 강압변이 달려있네. 강압변 안 달아도 되는데. <laughs> 저기 강압변이 있어가지고 온냉수 따로따로 걸어야 돼요. 강압변이 없으면 그냥 한 방에 그냥 다 되는데. 여기 있어요. 그 강압변이 막고 있으니까 온냉수를 한꺼번에 못 건다고요. 따로따로 걸어야 된다고요. 저 강압변 때문에. 그래서 강압변은 굳이 필요 없어. 저 보일러에는요. 전기 온수기에는 필요해도 아무 짝에도 필요 없어. 괜히 고장 나가지고. 아, 이 정도면 안 새는 거야. 물 좀 빼주세요, 사장님. 냉수에서 새는 거야. 음. 여기서 소리 들린다. 여기 소리 들리잖아요, 귀로. 야, 물 아프다. 지금 엘보 하나 통과해가지고 지금 T자가 나왔거든요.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들어갔거든요. 아, 이거 싱크대 쪽에서 셀 가능성이 높은데? 이 얘를 못 집어넣겠네. 여기 바로 밑에 엘보가 하나 있어요. 엘보 통과해서 내가 지금 T자까지 찾아간 건데. 야, 이거 복잡한데, 이거. 이거 못 드러내는데. 이걸 다 빼가지고 여기서 내시경을 넣어야 되겠어요. 야, T자가 저기 있는데 이만큼 들어갔단 말이에요. 계량기가 이쪽에 있잖아요. 막대기 하나 더 가져오실래요? 어마어마하네. 저, 씨, 이거 어떻게 고치지? 아. 어, 귀 떠.
여기서도 들리는데?
문제가 또 있어. 아, 싱크대가 어떻게 이렇게 돼 있냐 또.
통짜야?
보통은 여기서 끝나잖아요. 아, 나 이런 싱크대 처음 봐. 아, 사장님, 보통 싱크대 다 여기서 딱 여기서 끝.
아니, 조립형이 아니고 맞춤형이라고 그래.
음.
여기 여기 건물 지을 때 맞춰갖고 그냥 딱 짜가지고 한 거라.
난 여기 딱 자를 생각하고 있었거든. 다른 싱크대처럼. 근데 지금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 여기. 여기가 계속 여기 끝까지 이어져 있어. 어, 그래? 네가 옛날에 왔었어?
이 층에 이 층 찢어갖고.
일 층을 고쳤어? 어. 아, 내가 옛날에 소개시켰구나. 이거 싱크대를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아니면 여기 네모나게 뭐 자르는 방법도 있는데, 화면 봐봐. 지금 이게 여기까지 다 이렇게야. 한 몸이야. 응?
나 허민 아닌데?
아, 아, 야, 사장님이구나.
허민 이제 왔네. 허민.
저, 야, 너, 너 자크는 올리, 올리고 다녀. 어. <laughs> 어? 이제 신뢰감을 줘야 돼. 신뢰감을. 하, 하수구 막히게 생겼어. 내가 이 집 하수구까지 내가 고쳐주는 거야. 조만간에 막혀. 그러면 이제 사람, 아유, 봐봐, 밑에. 음, 딱 정확하다. 됐어. 미리 구멍을 뚫어놔야 돼. 그리고 이제 호스를 이제 일로 다이렉트로 넣어주려고 그래. 한 이 정도 자를까? 이 날이 어디로 가는지 못 찾겠어, 지금. 아우, 굵은 거 들고 다녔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못 찾아가지고. 아, 배터리가 힘이 되려나 모르겠다. 됐지.
아, 전동공구는 보쉬가 최고야. 내 말 안 듣고 <laughs> 엉뚱한 거 샀다가 후회하는 사람들 내가 많이 봤지. 이런 삼 인치 그라인더나 멀티커터는 보쉬가 최고예요. 써보면. 이 힐티 것도 별로야, 이거보다는. 뭐 가격만 비싸지. 됐어. 아, 됐어. 파질려나 모르겠다. 원래 계량기 쪽에서 소리가 더, 더 들리고,
계량기 뒤에요, 바로 여기가?
어. 예, 소리 들린다. 저기 배관 찾아놨으니까 좀, 좀 파봐. 아, 힘들었어. 어.
아, 씨, 아, 아, 막 무서워.
아, 힘들어.
이렇게 많이 냈어. 어, 어, 어.
음. 야, 허민, 얘, 뭐 자크 열어놓고 다니더라.
네, 자신감, 자신감이 있어.
아까 그, 니, 니가 보고 얘기 좀 해. 냉수배관 찍지 말라고. 너 주민이 어디 갔다 왔는데 일찍 왔어?
오늘 남양주 현장 같이 갔다 왔어.
응, 응, 어.
욕조, 욕조 문제여가지고.
야, 그래도 야, 속옷은 명품을 입고 다니네. 아디다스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입어봤는데. 맨날 난 시장에서 파는 거. 호민이 오늘 숟가락 얹으려고 열심히 하는데 뭐 뜯어먹을 게 있다고 이렇게 다 와가지고 말이야. 응. 여기네. 물 한 컵만 줘봐. 다행이네. 그래도 여기서 새네. 이거 자, 보이죠? 네. 지금 꺾인 데서 새는 거예요. 그럼 온수까지 갈지 뭐. 뭐 조금만 더 받고. 그냥 놔두면 나중에 터질 텐데. 여기도 있겠지. 야, 보통 온수가 먼저 터지는데 어떻게 냉수가 먼저 터져? 아, 수전구를 설치해야 되니까 한 이쯤에다 해야 되겠네. 어, 뭐가 잡혀. 한마디를 가, 갖다 놨거든? 오백, 오백구십? 저 에이콘 윤활 좀 주실래요? 음. 아, 내가 힘이 없나? 아, 역시 허민이 나보다 한 십 년 이상 더 오래 할 것 같아. 아, 그냥 체력도 좋고 뭐 술 담배도 안 하지 뭐. 잘했어. 아, 이걸 못 끼겠다는 게 말이 돼 내가? 아, 잠깐만. 아, 에이콘 윤활유까지 발랐는데. 잠 기다려봐. 이씨, 꼈어. 어우. 아, 안 빠지지? 어? 어, 자, 됐지? 음, 오키나와 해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키나와. 타카를 들고 다니는 이유가 이거거든. 하, 이거 할 때 타카가 있으면 편하거든요. 아, 합판도 가지고 다니고.
자기 손에다가 타카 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손가락에다가 진짜. 병원 가서 막 수술 받고. 조심해야 돼. 자기 손가락을 뒤에다 대고 여기다 쏘는 거지. 타카 다 썼으니까 저기 다 빼도 됩니다. 이제 이제 나사못으로 좀 박아줘야 돼. 이렇게 들어, 들어가는 거야겠네. 저스트 하네. 됐다. 어, 됐어. 저것 좀 줄래? 저 헤어 드라이기. 어, 아, 이거 좀 빼려고. 씨, 아까 빼려고 그랬는데. 뭐 하수구 뚫는 분이 아니시네. 그죠?
그쵸.
아니, 그러면 내시경 카메라 사지 마세요. 뭐하러 사? 아니, 사장님 사지 마세요. 절대. 그건 쓸데없는 짓이야. 그냥 비싸요, 내시경 카메라.
아, 그래요?
네? 그냥 저 동네 어디신데 내가 하수구 기가 막히게 잘 뚫는 사람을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 차라리 그게 낫지. 아, 사장님 그걸 왜 사시려고. 나는 또 기술자신 줄 알았지.
아, 그래요?
아니, 절대 사지 마세요. 아니, 아, 나 참. 사장님 사, 사지 마세요.
오 개월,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뚫어야 되거든요.
오, 육 개월? 아, 기가 막히게 잘 뚫는 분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 사장님네 그 하수구가 구조적으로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앞사람이 좀 시원찮게 뚫어서 그럴 수 있고. 그냥 내시경 사지 마시고. 네. 다 소용없으니까. 사장님 뭐 보시면 뭐 어쩌려고 뭐. 그, 저 보기 쉽지 않습니다. 무슨 가게 하시는데?
카페 같아요, 카페.
카페? 하수구가 작은가? 한번 뚫을 때 한 얼마 주고 뚫으셨는데?
한 삼십만 원 썼죠.
삼십만 원이 뭐 기본적인 가격인데 뭐 뭘로 뚫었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뭐 고압 세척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네.
내가 하여튼 소개시켜 드릴게. 그 내, 내가 아는 사람한테 뚫으면 절대 뭐 그렇게 자주 막히지 않을 거예요. 내시경 카메라 사지 마시고. 그 비싸요, 사장님. 몇백만 원 해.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
그 이, 삼만 원짜리 뭐,
아유, 그런 거.
보세요?
사장님, 알리에도 이, 삼만 원짜리는 없어. 그런 거 보이지도 않아, 저 하수구에. 아셨죠? 아우, 힘들어. 아, 이호준 사장님 좀 해주세요. 나 전화 좀 받게. 아. 예, 예, 예.
물이 잘 안 내려가기 시작했거든요.
아, 그럼 지금 뚫어야 돼. 막힌 다음에는 뭐 장사해야 되지 막 그러는데, 막 그때 막 사람 찾고 막 그러다 보면 뭐 사람 잘못 걸리면 사장님 괜히 돈만 더 날라가니까 지금 막힐 조짐이 있을 때 빨리 사람 불러야 돼.
네.
그 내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근데, 근데 기가 막히게 잘하시거든요. 비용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대신에 확실하다니까. 아니, 일반인들이 뭐 내시경 카메라 그리고 뭐, 뭐 탐지기 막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그거 써먹지 못해. 안 돼. 나는 업자들도 딱 봐서 아니다 싶으면은 아, 사지 마세요. 내가 그러는데 하물며 일반 소비자야. 아유, 돈만 날리는 거지. 그 이, 삼만 원짜리가 어딨어. 알리에서도 이, 삼만 원짜리가 아, 뭐 있긴 있다. 이, 삼만 원짜리.
있어. 핸드폰에 연계해서 보는 거.
아, 그런 거는, 그런 거는 귀 팔 때나 쓰는 거야. 귓구멍은 잘 보이지.
아, 귀, 귀 좋던데? 아니? 내 귓구멍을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걸로 하면 잘 보여. 야, 아까 깨져 있더라고. 야, 험이 이것도 들고 왔어? 야.
하나 뚫어. 계속 묻으려면 구멍 하나 뚫어.
어, 또 뚫어야지. 이렇게 똑바로 내려가야지. 그래서 내가 넓게 넓게 뚫은 거야. 어우, 사장님. 어, 어, 여기구나. 잠깐만, 아까 이렇게 돼 있었잖아. 몰라. 싱크대 문 달자. 아휴. 이제 이거면 끝이다. 빨리 가자. 배고프다. 됐어요. 이제 놓으세요. 사모님 좀 전에 들으셨죠? 하수구 막히면 그게 돈이 많이 든다고. 내가 그걸 예, 예방을 해드린 거야. 됐어.
확실히 전문가네.
싱크대 아, 그 바로 앞에서 새서 천만 다행이었어요. 난 처음엔 계량기 그 뒤에서 새는 줄 알고 한 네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네 시간 삼십 분? 그린 위생기 좀 들렸다 가야 되겠다. 여기 가까우니까. 아, 그린에 왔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부속 좀 사갖고 와야 돼가지고. 이 근처에서 일했는데 우리 박 사장 거 좀 사가려고. 사장님 이거 좀 챙겨주실래요? 네. 이거 시켰구나. 이게 좋지. 조절대가 이게 좋잖아. 이 손잡이 있고. 물통 부속 엄청 많이 교체하나 보네. 사장님, 제 조수석에다 그냥 실어주실래요? 예, 고맙습니다. 예, 됐습니다. 근데 사장님이 일찍 퇴근하실 때 있으니까 여기도 전화하고 와야 되는데 뭐 한 네 시쯤 다시잖아 요즘에. 네 시 반. 그렇죠. 아까 오피스텔 사장님하고 사모님하고 되게 좋으신 분들이었어요. 아, 아까 이거였지? 야, 에어컨은 아, 갈라졌네. 약하다니까요. 엑셀하고 달라서 절대 이렇게 막 꺾으면 안 된다고. 그냥 완만하게 휘어진 건 괜찮은데 어떻게 담배가 이거밖에 없냐? 아, 이 근데 그러나마 또 부러져 있어. 이렇게 해서라도 담배를 <laughs> 피워야 된다니. 몰라, 담배 안 피는 사람들은 이해 못 할 거야. 아, 그렇게 해서라도 담배 펴야 되겠냐고. 그렇게 끊기 쉬운 거였으면 나라에서 독점 안 하지. 아, 한번 손대면 이 끊기 힘든 게 담배라서. 난 테프론 감아가지고 부러진 거 살려서 피거든요. 이 안에 테이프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오랜만에 회를 먹자.
아, 박사님 시켜. 난 내 맘대로 시키면 안 되잖아.
아, 무슨 씨, 마음대로 시키지 왜.
일단 석화 하나 시켰어, 석화.
뭐. 아, 그래요? 어, 대짜 하나 주세요. 주민이한테 내가 오늘 내가 오늘 그린 위생기 쪽 가니까 내가 사줄게, 너 뭐 필요하냐? 그래서 받아놨는데 아까 왔잖아. 그래서 아, 왔으니까 아, 예, 가면서 사가겠지 하고서 전화해봤더니 야, 방향 감각이 없어서 바로 근처인 걸 모른 거야. 그래서 아이, 그걸 어떻게 그 내가 들려서 내가 샀지.
음,
그래서 답십리하고 마당동하고 바로 옆이잖아.
아깝구나.
아, 그래도 오늘 험이 어 많이 도와줬어.
그래?
고마워. 음.
뭘 도와줘, 도와줘, 뭐 있어. <laughs> 일을 만들었어.
아니지. 아니 근데 니 거 석션기가 진짜 좋긴 좋아. 난 이십이 점 오 리터로 난 충분한데 확실히 니게 막 예.
일단 먼저 석화.
팍 빨아, 빨아 제끼는 걸 최고다.
음, 엄청나게 잘 빨아들이잖아.
운이 좋았어. 아니, 작년에 너무 부진해가지고 내가 완전 죽었는데 올해는
음, 오늘, 어, 오늘은
내일도 성공.
이제 내일은 없습니다. 네.
<laughs> 내일 들어올
<laughs>
음, 아,
거야.
들어오겠지 이제.
그럼.
아 그리고 여기 이 동네 그 골치 아픈 집 네가 알아. 아,
오늘 또 여기, 여기 있다가 들어온 거 아니야? 갑자기 들어온 거 아니야?
아니 오늘?
오늘 간대 말이야. 어.
갑자기 들어왔지.
아, 오늘 간 거 갑자기 들어온 거 아니야. 며, 며칠 전부터 예약된 건데, 아니, 처음에는 안 가고 싶었었어.
음.
왜냐면 아니 계량길 장관데도 계속 샌다는 거야.
<laughs> 물이 샌데.
그래서 내가 아 그럼 사장님네에서 새는 거 아니라고 나 안 간다고 그랬어. 아 그래도 와보시래. 아 그러면 사장님 저 출장비 들고 검사비 준, 준다고 그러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나 검사비 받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안, 안 새는 걸 증명을 해달래. 그래서 아이 근데 또 이, 이 사장님도 계시고.
음. 맛있네.
근데 왜 요즘 꽁치 안 줘요?
꽁치들이 이거야.
이, 이 우리 이것만 나오잖아.
아니 그러니까 왜 꽁치 왜 안 나오지?
꽁치는 원래 안 나왔어.
꽁치 안 잡히지.
아닌데.
아니, 꽁치 나오는데 안 먹어 꽁치들은 아예
음. 아 그래요?
음.
사람들이.
아 사람들이 아 입이 고, 보급이 됐구나.
이게 낫지.
아 근데 나는 꽁치 생각이 나 자꾸. 야, 매운탕 좀 덜어서 먹어. 응?
이게 왜 배부르냐면 끼니를 놓치면 배가 불러.
어. 그래? 그래. 그러면 좋잖아. 야, 적게 먹고 살도 안 찌고, 응?
배도 부르고.
배도 부르고. 어?
<laughs>
음.
사장님이 이 년 전에 와서 못 찾고 왔대요.
네가? 음.
어, 그때 그래서 아이고 왜 전화했어요?
음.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떻게 찾았어요?
음.
그러면 자기가 찾았대요.
<coughs> 음. 그래?
몇 놈이 왔대요.
어?
누선, 누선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대요.
음. 음. 근데.
어떻게 찾았어요? 네. 자기가 찾았대 아무튼.
어.
아 그럼 이번에도 사모님 찾아보지 그랬어요.
음.
나한테 전화하지 말고.
음.
<laughs> 안 된대. 와야 된대.
음. 음.
<laughs> 아이고 나 배.
그래도 몇 놈이 왔다 갔는데 그 중에 제일 괜찮은 놈이었나 보네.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런가 보네. 못 찾고 왔는데 또 전화해서 오라고 했다는 얘기는 네가 마음에 들었던 거야.
그렇지.
음.
아이고 나 그 꽂잡아. 어떻게 찾았어 이게. 그 사람들이 막 와서 몇 번 가서 막 압력 걸고 끝내는 이제 에어컨 드레인 셌던 건데.
음. 아, 에어컨 드레인?
예.
어. 그럼 당연히 안 나오지. 아무리 압력 걸어봐야. 야, 이야, 새우 이거 맛있어.
이 새우튀김은 솔직히 뭐,
음, 새우튀김은 뭐 누구나 좋아하지.
겨우 들었네.
아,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는데 뭐.
음, 어, 맛있어. 야, 우리 이용 사장님 추위를 안 타시는 분인데, 뭐 저기 주머니 난로 같은 거 엄청 싫어하시는 분인데.
너 왜 추위를 안 타?
아, 술 먹고 싶어가지고.
어, 그래, 알았다. 아, 나 이거 끝장 보려고 그랬는데 또 현진이 왔으니까 아, 좀 더 마셔야 되잖아. <laughs> 현진이가 뭐 백 일에 뭐, 뭐 사기 당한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백이라고 하니까, 아니 백이라고 했어 자기가 분명히.
어? 이게 옷이 아예 아니래잖아.
그러면 사장님, 자 사장님이 제일 잘 치니까 사장님하고 먹어야 돼 현진이랑.
아까 삼십을 놓을까 오십을 놓을까 그랬는데.
아니 무슨 개, 아 뭐 개, 계란말이 나올 뻔했어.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개소리냐고 할 뻔했어. <laughs> 사장님, 내가 지금 여기 와서 담 피면서 얘기했어. 자기 친구들이랑 백 놓고 쿠션 하나 쳤대. 그러니까 사장님하고 아니, 내가 봤을 때 현진, 아니, 현진이도 이, 이게 세기 때문에, 나 뭐 갑자기 뭐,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봐줬다, 봐줬어. 아니, 아까 분명히 오십이라 그래서 삼십을 놔야 되나 오십을 놔야 되나 그랬는데 담배 피고 오더니 갑자기 백이 됐어.
뭐, 씨, 오늘따라, 아니, 사이. 오늘따라 뭐 잘 맞니, 뭐, 그러면서 막, 막 쳐질지 몰라.
아니요, 저 진짜 진짜.
아니, 그러니까, 백, 백오십.
음, 알았어, 알았어.
얘는, 얘는 백오십이라도 약간, 아니야.
난 백이십 할게, 백이십. 나 백이십 오늘부터.
얘는 뭐, 그냥, 아니야.
나 백이십 할게. 백이십 딱 맞는 거야.
아니, 그냥, 너, 너랑 나랑, 나 너랑 먹기 싫은데, 그냥, 백오십, 백오십, 백이십, 어? 여기 백오십, 백, 이렇게 하자고, 어?
타이틀 뭐야, 타이틀?
타이틀은 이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아, 근사한 데 가야지.
알았어.
어.
진짜야?
그래, 어. 아, 가는 거야.
아, 그, 또 녹음해.
어, 아니, 뭐, 요금 녹음되고 있어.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어, 가르쳐 주세요.
다 보다니까.
예, 선생님.
아유, 그냥 대충 치고 조금 오는 거야.
아니, 아니, 뭐, 가르쳐 주지. 같은 편인데.
어떻게 치려고.
아니, 얘기를 해줘요.
얇게 쳐야 돼.
얇게 바뀌어야 돼, 빨간색을. 쭉 밀어, 기대를.
아, 어떻게
아하.
아, 일단 박어.
너무 약해서.
야, 야, 빨리 박어.
살살 쳐야 되는데.
막아야 돼요?
박어. 박어야지, 그럼 당연하지.
빨간색 쳐, 빨리.
어, 나 노란색이지. 야, 하나 쳐줘야지, 내가. 아, 처음으로 하나 치겠네.
너무 많이, 많이 빨리 말고.
아, 말 시키지 마, 이씨. 아, 이 새끼 말 시키면 넌, 씨, 이 적이야. 이 새끼 꼭 내가 치려고 하면 꼭 말 시켜.
잡, 잡았다.
아, 됐어, 아니야, 괜찮아. 야, 버, 야, 딱 벗기면 되잖아.
들어줬네, 뭘.
어제 졌잖아, 이씨. 오늘 이겨야지.
그렇지.
말 시키지 마. 아, 이 새끼 말 시킬까봐 불안불안해. 아, 같은 편이.
야, 어제랑 틀린데?
에이씨, 어제 졌는데, 뭐 오늘은 두 개?
아, 치는 게.
아니, 처음에만 그래.
음.
<laughs> 처음에.
<laughs> 아니야.
아니, 어제 지구 각성했는데?
어, 가, 말, 말 시키지 마. 조용히 해. 음. 아, 오, 됐어.
이거 봐.
아, 그래. 이게, 이게 빨리면 되는 날이야. 자, 누수탐지랑 똑같아. 아, 오늘 집에 갈 생각들 하지 말라고.
이, 이 차 어디로 가겠지, 이 차?
응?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이긴 사람 마음이니까.
아가씨.
야, 이거 좀 그렇다. 이거 벗기기도 그렇고. 아, 옷이, 옷이로, 옷이가 잘 먹어야 되는데. 오, 됐어.
야, 오늘 끝났네.
와, 뭐야, 몇 개야? 야, 야, 네
어, 야, 네 개, 네 개.
어제는, 어제는
개지?
어.
야.
옷이 계속 쳐도 안 되더만.
그래. 아, 사, 그럼 사람의 발전이 있어야지.
야, 씨.
맨날 그러면 뭐, 그, 에이, 그럼 되나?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야, 가겠다.
안 가, 안 가. 또, 또, 또 나간다고?
아, 가진 않는다.
밀어.
어, 가진 않았다. 야, 공 좋네. 아이, 야, 좋은 거 하나 줬잖아, 대신에 내가. 에이, 한 세 개짜리 줬잖아.
아니, 역점이나 치고 무슨 하나 주고서는.
아이, 사장님, 이거, 아이,
그래.
우리가 밑에인가?
뭐. 응. 아이, 봐봐. 야, 가- 야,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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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간다. 야, 야, 오늘 왜 이러냐? 야, 야, 허민. 야, 왔어.
아, 나
박어. 아, 박어. 오늘 빨리 끝내고 가자고. 씨, 허민이랑 먹고 한번 이겨보자.
어이씨.
야, 허민 오늘따라, 야, 이사장님이 편 먹고 치면 좀 잘 안 된다고 하더니 그 말이 맞네.
바로 맞아버린데. 아, 뭐야, 이거.
아, 너 얘 너무 힘이 잘 빨어. 아, 아이,
아, 좀 세게 치고 잘못했다, 야.
어, 이제 하나 왔어, 왔어. 여기 주고, 이걸 얇게 싹, 그냥 툭 밀어.
음, 아, 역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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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쳐야 돼.
살살. 툭 밀어.
어, 그래, 되네. 아이, 아이, 미를 도망갔네. 잘못 치면 갈 것 같은데? 딱 봐도.
아니, 한 번씩 가줘야지.
아, 잠깐만요. 아, 가긴 어딜 가.
집에 가?
아, 어, 가진 않았어.
이거 뭐야?
야, 이것도 되네?
이야, 뭐야?
야, 오늘 되는데? 야, 오늘 되는데?
이게 수학인데 이거?
야, 야, 오늘 되는데? 아, 너무 얇게 맞았어. 가겠다. 아, 아니, 음.
그래도 안 가.
아, 가지도 않고.
잘 안 맞았는데도 안 가. 와.
아, 아, 이거 쿠션 나왔네. 쓰리 쿠션. 네? 아, 노란 공이 좀 서- 거슬리긴 하는데, 없다고 생각하고 치면 되지, 뭐. 응? 봐봐. 아, 이거 봐. 아, 야, 이 사람이 겁나 잘 친다니까. 야, 아니, 독사야.
그림 같다.
아, 아이, 아, 이건 좀 아쉽네. 아, 그래도 야.
공, 공 주려고?
아, 왔어, 야, 공 왔어.
이거, 요거 맞죠? 지금 하나 빼는 거.
응, 응, 어, 응.
응.
어, 야, 허민도 오늘 분발하는데? 야, 현진이 당구장 온 지 오래됐구나. 아, 이 빨긴 잘 빨긴 하는데, 좀, 좀 전에 이렇게 했어. 이렇게 두 번 갔어, 이렇게. 아, 아니, 그냥 살살 쳤어도 되는데. 어, 이거 빅볼이라고 하거든. 내가 좀 당구 용어는 알아. 어, 또 있어.
이렇게 해서 이제 모아야지.
어, 그러니까. 이 모은다는 게, 이, 음.
우마?
맨날 자꾸만 치래.
어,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쫑나서 몰라.
아, 맞아, 맞아.
짧아.
없, 없네. 살살 쳐라. 응? 세게 치지 마라. 그냥 직접 봐. 그래. 이거, 이렇게. 뭐, 아니, 뭐, 확실하잖아. 야, 당구 오래 쳐봐야 시간 낭비니까 빨빨 끝내고, 어?
기본, 기본, 기본.
넌 빨리 집에 가고, 응? <laughs> 우리 셋이서 좋은 데 갈 테니까, 어? 아, 불안한데, 이건.
안 죽을라.
이거, 아, 이거는 어려워. 솔직히 어려웠어. 괜찮아. 육십 미터 청소기처럼 빨어. 아, 그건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아주 얇게 쳐야 돼. 아주 얇게.
그러니까 차라리 빨지.
거의 안 맞을 정도로.
아니, 잘 빨 것 같은데 왜. 응, 쭉 빨면 돼 그냥. 정, 정통으로. 아, 이상, 아, 아니 빨긴 빨았는데 옆으로 갔네. 야, 말하지 말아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휴, 야, 얘기하지 말아야지. 내가 말하고 친다. 투코.
그 쓰리코는 안 쳐줘?
어, 예. 아, 봐, 내 말 맞지? 야, 씨, 오늘 같으면, 야, 쟤 당구 칠만 나는데? 야, 오늘 이런 날이 없는데, 내가. 말한 대로 다 되네. 에?
이번에는 몇 코?
아, 이건 좀 어려운데. <laughs> 어, 기레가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직접 갈 수도 있고, 여기 한 번 맞고 더, 한 번 더 갈 수도 있고. 예.
그럼 원코 아니면 쓰리코네?
예, 예, 예.
투코는 안 쳐주는 거요?
예, 알았어요. 될 수 있어. 봐봐, 내 말 맞지?
어차피 없네.
아, 없네. 아, 아 이거 제각 돌리기잖아요. 어, 야, 봐봐. 봐봐. 야, good shot. 어, 야, 야, 아.
안 맞는 거야?
야, 안 맞았네. 아, 나 친구랑 다름없는데.
어제는 뭘 쳐도 되더만 오늘은 뭘 쳐도 안 되는구나.
야, 내가 카메라 꺼버렸어.
아니, 설마 칠까? 야, 이거 찍었어야 되는 건데 대박인데. 야, 어, 또 쳤어. 야, 야, 허민 왜 그래?
야.
너 미쳤어? 아, 얘가 이렇지 않거든요. 야, 왜 이래?
그러게? 뭔가 각성을 했는데?
어. 아니, 뭐 맨날 술을 안 마셔가지고 맨정신이긴 하는데, 야, 오늘 진짜 너무 잘 치는데?
신입 기죽이기 아니에요?
응?
그러게.
어, 또 맞았어.
어, 인사 보러 인사, 인사 보러.
야, 행, 야, 행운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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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아니, 뭐야?
세 개.
야, 행운까지.
뭘 쳐도 되는구나, 오늘은. 이것도 됐어.
야, 현진이 그냥 저기 오십으로 낮춰줘야 되겠다. 빼주자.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이고,
아, 안 맞네. 아, 야, 현진이 그래도 하나 개시는 해야지.
그거 쳐갖고 일로 그냥 오게 하면 돼.
응. 아니, 저번에 그 커터기도 잘 안 잘려가지고 자존심 상했는데 <laughs> 오늘 당구도 안 되면 좀 그렇잖아. 그래. 아우, 됐어.
어, 어, 됐어!
야, 개, 야, 야, 개시, 야.
나이스!
야, 개, 야, 개시했어, 개시했어.
어, 맞아.
야, 아, 야, 또 그 다음 공도 좋아.
모였어, 모였어, 모였어. 와, 그래.
어, 뭐 했어? 형, 살살 세게 치지 말고.
아, 이제, 이제, 이제 진가가 나오네.
어, 살, 살살 툭. 세게 치지 마, 절대. 세게 쳐봐야 좋을 거 없어. 야, 이것도 엄청 센 거야. 뭐 나쁘진 않겠어. 아, 근데 노란 공이 딱 있어가지고 불안하긴 하다. 아, 공이 일자로 섰어. 빨리 코치를 해주세요.
위에, 위에.
어.
딱 주고, 아주 약간 정중앙에서 살짝만 이쪽으로 치면 돼.
음. 음. 음.
저, 저쪽으로 안 돌려도 돼요?
음.
저쪽으로 한번 돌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 저, 저,
아, 그래. 그, 그렇게 해도 돼.
아니, 저 이사님 말씀대로 하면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이쪽으로 돌리지.
아, 치고 싶은 게 있대.
이쪽 치자, 이쪽, 이쪽.
어, 그래? 아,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하라 그래.
축구 친다, 이 말이야.
그렇지.
아, 이거 뭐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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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야?
야, 둘에, 아, 야, 그래도 하나는 건드렸어.
야, 꽤 되는 시간에.
됐어.
오, 예, 세조!
어, 봐봐. 야, 봐봐. 야, 어. 아니, 이, 야,
야, 역사적인 날이야.
이제 된다.
퀴거리, 퀴거리가 안정적이야. 어. 일단 기본이 잘 돼 있어. 누수 탐지도 마찬가지야. 이 기본이 잘 돼 있어야 돼. 기본. 기본기가. 응?
그래. 슈퍼 칠라 그래.
자세가, 어, 그래? 어, 아니, 아니, 잘하는데? 보니까.
보는 눈은 오백이야.
어.
<laughs> 거봐, 이거 봐.
오, 야, 야, 이거 봐.
와.
아, 됐다.
야.
네 개.
예, 예.
야. 그래. 그러니까, 역시, 음.
야, 이제 우리 이기겠는데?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내가 젊은 사람들 좋아하는 거야. 젊은 사람들이 뭔가 뭘 해도 빨리빨리 배우고 잘해. 응? 나이 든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어. 감각이 떨어져요. 오, 아, 아쉽다. 뭐 칭호나 다름없어. 아, 우리 유효성 사장님 뭐 잘 치시니까 뭐. 뭐 구력이 한 사십 년 되죠. 아, 이거 봐. 야, 역시, 역시 노슬리 알았어. 어?
아,
야, 뭐 당구든 뭐든 이 경력을 무시 못하는 거야. 이 가락, 응? 기본 가락을.
아이, 짧다.
많이 짧은데. 왔어, 왔어.
야, 당구장에 엄청 돈 많이 쏟아 부으셨을 것 같은데?
아,
아, 왔어. 야, 허민, 이거 그냥 줍는 거다, 야. 여기가 진짜 싸고 좋아. 우리 서민 대포집이라고. 여기 전화호 사거리에 있는 건데.
여기가 엄청 싸. 막 육천 원짜리 메뉴도 있어. 봐봐.
아유, 황 사장님이 술이 세지셨어요.
먹고 진짜. 야, 엄청 세졌다니까 지금.
야, 야, 내가 내일 일 없어. 야, 마음 놓고 먹어도 돼.
아니, 내가 감당이 안 돼.
응.
어느 날부터 갑자기.
아, 이게 육천 원이야.
밥 한 공기 드실래요?
아니, 여기 공깃밥도 있어. 여기 짜파게티에 그 계란 그거 되게 맛있어. 누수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